그 사람 형태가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할머니가 내가 황숙내는 가지 말라고 했잖아! 동생이 단발이었던 건 기억이 나는데.
음.
입이 씩 벌어지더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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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이제 얘기 끝나는데 다음 누구지?
저요.
어?
<laughs> 접니다.
호기롭게 가야지.
일단 정말 일본에서 엄청 유명한 괴담이거든. 진짜.
응,
내가 도시 괴담 중에 꼽으라고 하면 이제 거의 첫 번째로 뭔가 나오는 괴담인데 이제 <laughs> 이제 그 한 2004년이었어.
떨려.
2004년. 엄청 옛날. 그러니까 일본은 되게 전철이 되게 뭔가 많이 이용을 하잖아.
응,
전철 많이 이용을 하는데 이제 메이라는 어떤 사람이 이제 트위터에 한 글을 올리거든. 그러니까 트윗을 올려. 막 자기는 원래 트위터는 약간 자기 TMI를 막 올리는 그런 계정이 엄청 많거든. 그래서 이제 올렸는데 글이 이제 자기가 원래 타고 다니던 전철이 있대. 그러니까 자기가 원래 타고 다니는 맨날 타고 다니는 전철이 있는데 한 7, 8분 타면 된단 말이야. 근데 30분을 탔는데도 내리지도 않고 뭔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트윗이 올라왔어. 트윗이 올라왔단 말이지. 근데 이제 사람들이 거기다 단면이 달리거든. 그러니까 약간 멘트가 달 수 있어.
응,
거기에 멘트를 달 수 있는데 거기에 이제 뭐 잘못한 거 아니냐. 이제 내려가지고 딴 데를 가라. 라는 트윗이 이제 당연히 달리겠지? 달렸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한 몇 분 뒤에 또 글을 올려. 그러니까 또 글을 올리는데 자기는 계속 뭐 모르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딱 멈췄다고 얘기를 하거든. 막 그 기차에서 이제 타다가 이제 멈췄다. 그리고 이제 딱 눈을 떴는데 이제 그 주변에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진짜 산으로 막 있고 막 그냥 정말 사람이 없고 그냥 정말 무서운 분위기에 딱 있었는데 자기가 이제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응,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거기서 내린 거야. 내렸어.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히사라기 역이라는 이름이 있었단 말이야. 이게 일본어로는 뭐 아무도 없는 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히사라기 역이라고 딱 적혀 있는 걸 자신이 봤어. 메이가 봤단 말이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으니까 막 그냥 선로를 그냥 따라갔거든. 그냥 아무도 없고 하니까 선로를 따라갔는데 그래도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야.
그랬단 말이지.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또 트윗을 올려. 근데 그 트윗에 이제 자기가 지금 너무 무섭다고, 진짜 너무 무서운데 이제 뒤에 어떤 할아버지가 쫓아오는 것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쫓아오는 것 같고 뭔가 사람이 낼 수 없는 소리도 막 내면서 막 쫓아오는 것 같대. 그러고 나서 너무 무섭다는 트윗을 끝으로 이제 그냥 뭐 몇 분 뒤에, 그러면서 몇 분 뒤에 이제 다시 트윗이 올라왔는데 그게 이제 그 메이의 마지막 트윗이었거든. 그래서 자기가 지금 너무 무서운데 자기가 지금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랑 같이 걷고 있다. 근데 그 할아버지한테 자기가 자꾸 말을 걸었겠지? 막 여기 어디냐고, 지금 어디로 나가면 되냐고 물었는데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안 했대.
응.
그러고 나서 자기가 지금 배터리가 곧 꺼질 것 같고 자기는 이제 더 이상 트윗을 할 수 없을 것 같다 하고 트윗이 끝났어. 그래서 근데 그 이후에 이런 괴담들이 되게 많이 떠돌잖아. 떠돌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하잖아. 자기도 그 히사라기 역을 너무 가고 싶어서 이제 막 뭔가 공포 체험단 같은 막 그런 동아리들이 막 갔는데 갔는 사람들마다 이제 소식이 없는 거지. 그래서 아직까지도 거기가 지도를 위치를 파악할 수 없거든. 근데 어떤 사람이 대략 이쯤일 것 같다라고 해놨는데 진짜 산속이야. 그러니까 거의 교통수단도 그냥 없고 그냥 진짜 산 중간에 있는데 이제 그 역이 있다고 떠들고 있지. 그냥
다 사라진 거네. 그럼
그치. 그래서 그 갔다 온 사람들이 딱 세 가지를 말하거든. 딱 첫 번째는 눈을 뜨지 말라고. 거기선 눈을 뜨면 일단 애초에 뭔가 그 저승과 이승을 가는 그 경계 사이에 있는 느낌이라고. 절대 눈을 뜨지 말고. 두 번째는 어떤 소리도 듣지 말라고. 그냥 눈도 뜨지 말고 귀도 뜨지 마라. <laughs> 그냥 거기서 가만히 앉아 있어요. 그냥 무슨 일이 있던 간에. 그냥 누가 말을 걸어도 가만히 있고 그냥 계속 가만히 있으래.
근데 그걸 왜 가는 거야? 그냥 경험하러?
어, 그냥 궁금해서 가기도 하고.
호기심이 참.
근데 일단 애초에 메이라는 사람 자체가 자기가 타서 그 일이 일어난 거잖아.
그치.
자기는 일단 아무 의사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우리도 지하철 탈 때 조심하자.
그럼 그 사람 아직도 안 돌아온 거야?
어, 그래서 그 이후로 트윗이 없어.
실종이네, 어떻게 보면.
그치. 그냥 없어진 거지. 소리 소문 없이.
오늘부터 지하철 안 타야겠다.
그래. 갑자기 산중턱에 내리면 어떡하지?
어, 타면 이제 딱 눈 떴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고 이제 그러면 그냥 눈 감고 있으면 돼.
우리,
할아버지 나쁘다.
할아버지 완전
어, 나 지하철 못 타겠다.
우리 동네 지하철 없어 다행이다.
휴.
울산. <laughs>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
다음으로 넘어가야죠, 이제.
아, 내가 해볼게. Inner peace. <laughs> Inner peace.
Good.
얘들아, 너네 택시 많이 타지?
응.
어, 이번 또 택시. <laughs>
대중교통이 많아.
요거는 택시 기사 해솔 씨 얘기야.
음.
네, 해솔 씨.
음. 해솔 씨.
해솔 씨?
해솔 씨가 이제 저녁 시간? 좀 늦은 시간에 택시 운전을 하고 있었어.
음.
근데 한 여자 손님을 이렇게 태웠다?
음.
태워가지고 이제 손님이 타자마자 현대공원으로 가주세요 이러더래.
음.
근데 대구 사는 사람은 알겠지만 현대공원이 공동묘지거든. 근데 늦은 시간이잖아.
음. 음.
그래서 해솔 씨가 아가씨 이 시간에 거기 왜 가세요? 이렇게 물어봤대.
음.
그러니까 그 사람 다른 말 안 하고 그냥 볼일 있어서요. 이 말만 하고 뒤에 탔대.
음.
그래서 뭐 볼일 있나 보다 이러고 해솔 씨가 이렇게 운전을 막 했다. 그래서 현대공원에 이렇게 도착을 다 해가고 있었어. 현대공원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뒤통수가 알지? 쎄한 거야.
세양, 아.
너무 쎄한 거야. 그래서 뒷좌석 백미러로 볼 수 있잖아. 아무도 안 타고 있는 거야. 너무 무섭잖아. 그래서 해솔 씨가 빨리 차 돌려가지고 나가야겠다.
음.
그래서 막 빨리 이렇게 돌려서 차 이렇게 나가고 있었다. 현대공원을 나가고 있는데 그런 공동묘지에 경비원이 계셔.
음.
경비원 아저씨가 그 해솔 씨 이렇게 차 멈춰 세우고 무슨 일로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래.
음.
그래서 해솔 씨가 이제 자초지종 얘기했지. 제가 아까 어떤 여자 승객을 태웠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내리라고 하려 하니까 손님이 안 계시네요.
음. 음.
경비 아저씨가 이상하네요. 오늘 그런 택시 기사는 3명이나 돼 있었는데.
세 명. <laughs>
다 똑같은 사람이 탄 건가?
세 명. 그럴 수 있지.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다 똑같.
아니면 단체로 죽였나?
아니면 그냥 그 한 여자 사람이 세 번을 탈 수도 있지.
소름 돋네.
어떡해. 기름 아까워.
기름값 걱정을.
아, 택시 탈 때,
그 아저씨도 경비 아저씨도 대단하다. 거기 어떻게 계속했냐?
그니까. 그냥.
이상하니까 기억을 하고 있겠지.
아니, 그 경비 아저씨도 여기까지.
아,
그 경비 아저씨도.
오, 막 다시 봤는데 다리 없고.
어. 그, 그.
<laughs> 다리 없고.
아, 근데 그거 알아요? 알아? 근데 그거 뭐지? 원래 물귀신이 이렇게 막 사람 팍 이렇게 해서 막 자기 강으로 끌고 가잖아.
어,
그 사실 그게 물귀신이 그 사람 한 명을 이렇게 죽여야만 자기가 환승할 수 있어.
어, 어, 놀래라. 그렇구나.
맞아, 자기 자리를 채우고 빠질 수 있대.
자기 이제 환생하려고.
아,
이거 마지막 스퍼트인가요? 마지막 스퍼트?
아, 아니야.
비오동산에 가기 싫다는 몸부림?
오.
좀 무서웠다.
그러면은 짝대기 하자.
아,
가장 안 무서웠던 사람. 하나, 둘, 셋.
아, 간다.
갈게요. 간다고.
하하하.
제작진 투표. 하나, 둘, 셋.
오.
어?
오!
예상 외의 결과.
몰표 받으셨는데.
가영아. 가영아.
아, 무슨 일이 없었나 봐.
가영아.
자, 그럼 소감 한 마디씩 들어볼게요.
아, 저 무서운 얘기를 처음 해봤는데 살면서 저는 오늘 밤에 혼자 못 자요. <laughs> 여러분들도
<laughs>
엄마랑 같이.
혼자 자지 마세요.
그치, 그치.
끝난 거지.
나 평소에 무서운 얘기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오래오래 얘기하니까 약간 기 빨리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진짜 기빨린다.
그럼 제대로 다시 한번 기빨려 볼래요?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와우.
정중히 거절하겠습니다.
나는 진짜 평생 살면서 무서운 얘기 지금 오늘 다 한 것 같아.
인정, 진짜 인정.
진짜.
맞아.
웬만하면 애들한테 내가 무서워서 뭔가 남한테도 무서운 얘기 잘 안 하는데 그렇게 하고 기빨려 진짜.
인정, 진짜.
너무 기빨려.
맞아. 재밌었다. 아, 재밌었지. 별로 안 무서웠지. 엄마랑 오늘 같이 자면 되겠지. 여러분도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수민이와 가영이의 <laughs> 벌칙 영상은 쿠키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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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추억이라고 합니다.
불 꺼졌어요.
근데 둘 다 숨차가지고 너무 웃긴데? 아이고, 사서 고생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 죽을 것 같고요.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은 날이 밝고 그리고 함부로 동아리에 들어가지 말고.
사서 고생하지 말자. 그치. 화창한 날씨에 와가지고 여기서 원래 피크닉한 용도인데 우린 지금 이러고 있네.
괜찮아요, 여러분. 죽지 않, 이런 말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여러분 그러면 잘 살아요.
<laughs> 잘 살아.
잘 살고.
<laughs>
제가 지금 과연 멀쩡한 상태에서 찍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우리 뒤에 지금
너무 무서워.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런 막이래. <laughs> 안녕.
바이.